저는 아직 배드민턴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인데요. 오늘 특별한 분께 배드민턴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다고 해서 여기까지 찾아왔는데요. 과연 누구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영원한 아이콘 저 이용대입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의 유튜브 채널 BKA TV가 개설된 걸 알고 계신가요? 앞으로 BKA TV를 통해서 배드민턴의 재밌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은 일일 코치로 변신을 할 건데요. 오늘 저에게 수업 받으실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배드민턴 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레슨 받은 지 이제 6개월 정도 됐어요.
6개월.
네.
제가 오늘 힘들겠구나. 오케이. 네, 오늘 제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여러분들 가까이 오세요.
네. 아, 네.
저한테 왜 이렇게 멀리.
<laughs>
<laughs> 아니, 첫 번째로는 뭐가 제일 궁금한지 말씀해 주시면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치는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이쁜 척 하면서 치냐 이러면서 이게 그냥 이렇게 스쳐가는 느낌? 저는 세게 친다고 치는데도 이게 임팩트라고 하나요? 그게 잘 안 되는 느낌이에요.
그럼 너무 이쁘게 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전 정말
일부러 치려고 하니까 <laughs> 그렇게 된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그리고 칠 때도 발이 이렇게 저는 돼요, 자꾸. 이렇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알았어. 그럼 한번 보고, 야, 사진 찍지 말고 빨리 안 들어와?
네.
<laughs> 자기 사진 찍고 있어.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쳐보시죠. 지금 봐봐요. 클리어 같은 경우는 길게 나가야 되잖아요.
네.
아까 궁금하셨던 부분이 임팩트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근데 지금 다 치신 거 맞죠?
네.
라켓은 정확히 잡으셨으니까 공을 때린다는 생각으로. 지금도 안 때려지잖아요.
어?
그쵸?
그래요?
네, 잡았잖아요.
네, 네.
돌렸잖아요. 돌려서 여기서 딱 때려버려야 돼.
아, 끊어야 돼요?
네, 요만큼만 때리기. 요 정도만 딱 때리고 그다음 저 싱 소리가 방금도 여기에서 나면 안 되고 여기에서 나야 돼요. 여기서 딱 때려서 여기에서 나야 돼요. 여기에서 45도 정도에. 그렇죠. 그렇게 제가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약간 여기서 이렇게만 때리니까 안 가잖아요. 여기서 이것만 하면 당연히 안 가지. 여기서 좀 이렇게 더 민다 생각하고 이렇게 밀어줘요. 밀어줘. 나 오늘 아씨, 방송에서 이런 말 안 쓰려고 그랬는데 싸대기 때려봤어요?
<laughs> 아니요.
안 때려봤어요? 안 때려봐버려요. 싸대기를 때리면 마지막 맞는 순간 딱 때려버리잖아요.
아, 약간 어깨 쓰는 그런 느낌인가?
그쵸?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약간?
그쵸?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한번 최대한 세게 때려보는 거야.
때려볼게요.
오, 좋아. 싸대기 때리라니까 알고 지금
<laughs> 싸대기.
아까, 그쵸?
<laughs>
잠깐, 잠깐. 아까하고 맞는 소리가 다르잖아요.
달라요.
그쵸?
좀 달라요, 느낌이.
그 때리듯이.
싸대기요.
네, 싸대기 때리듯이.
아, 기억할게요.
그리고 지금 라켓이 잘못됐어요. 라켓은 이거는 저만의 노하우인 거예요. 이게 교과서가 아니라 <laughs> 저만의 그게 있다면 라켓을 이렇게 잡잖아요.
네. 네.
지금 보세요. 그러면 힘을 줄 수가 없어요.
네. 네.
이 라켓이 이렇게 돼 있으면 힘이 안 가잖아요. 그래서 힘을 못 쓰는 거죠. 약간 그립을 좀 이렇게 하면서 주먹을 쥐는 게 더 힘이 좋아요.
아, 더 꽉이요?
네, 더 꽉 쥐어야지. 주먹 쥐듯이. 이것만 맞추면 되고. 맞죠? 이 면만 맞춰서 주먹 쥐듯이 딱 주면 돼. 그렇지.
소리 났어요. <laughs>
그래. 그렇게 하면 된다니까. 그렇지. 네.
깃털이 날아가네요.
<laughs> 네, 파워가 좋아졌다는 증거예요.
<laughs> 네. 네.
오케이, 그만. 근데 아까보다는 소리가 훨씬 좋아졌어.
네.
그쵸?
달라요.
지금은 땅땅 맞잖아요.
소리가 있어요. 네.
그쵸?
네.
배드민턴 타구감을 치는 거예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네.
<laughs>
오케이, 그리고 자세를 보니까 아까 다리가 이렇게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다음 동작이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아, 네.
그쵸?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왜 다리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진짜, 진짜 모르겠어요.
하는 거예요? 왜?
그게 모르겠어요.
다리는, 진짜 왜 다리를 이렇게 하는 거지?
세게 치면 칠수록 더 이렇게 돼요. <laughs> 병인가?
처음인데?
문제가 딱히 없으면은 뭐.
보면은 이렇게 뒤에를 너무 많이 하고 나오거든요. 그렇지.
맞아요?
지금 근데 C는 정확히 하고. 네, 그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야, 이거 발음 고치기 힘들겠는데? <laughs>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편한 그립을 잡으려고 하면 약간 주먹 쥐듯이 이렇게 잡으면 힘이 들어가기가 힘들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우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렇게 치면 임팩트 순간에 약간 슬라이스도 안쪽으로 감기는 현상이 나서 임팩트를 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조금 이 그립에서 조금 된 상태, 좀 주먹을 쥐는 상태에서 라켓면을 정확하게 헤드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바깥쪽으로 가지도 않고 안쪽으로 가지도 않는 그립 방법으로 클리어를 정말 일정하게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한번 바꿔보시고 클리어나 드롭이나 스매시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임팩트 순간에는 정말 이 공을 때린다는 생각이 좋을 것 같아요. 이 손목을 쓰고 내려오는 것보다는 이 공을 정말 때려서 때려서 자기의 감을 익히는 거예요. 이 정도 때려서 짧았다. 그러면 좀만 더 세게 때려서 정말 제가 그 복식 라인, 엔드 라인까지 보낼 수 있는 그런 감을 이제 본인들이 찾으셨으면 좋겠고, 클리어만 배워봤지만 이제 뭐 드롭이나 스매시 때릴 때도 여기에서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클리어 칠 때는 좀만 높게, 헤드 부분을 높게 해서 클리어를 치면 되는 거고, 스매시를 때릴 거면 좀 더 임팩트를 앞에 줘서 여기에서 눌러 때리면 그게 스매시가 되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드롭샷 할 때는 이 똑같은 면에서 똑같은 그립 상태에서 짧게만 끊어주고 내려오면 그게 드롭샷이 되는 거예요. 제가 뭐 말로는 뭐 쉽겠지만 이제 초보분들이 시작하실 때 그런 감을 조금 조금씩 익혀나가면 조금 쉽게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laughs> 됐어요?
오늘 이용대 선수님께 레슨을 살짝 받아봤는데 오늘 말씀해 주신 거를 들어보고 해보니까 정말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작은 거 하나만 바꿔도 바로바로 바뀌는 게 너무 놀랍고요. 그립이랑 이제 임팩트 할 때 이 팔을 내리면 절대 안 되고, 그리고 이제 발 모양도 불필요한 행동을 줄이고 방향감을 이렇게 잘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거 잘 기억해서 다음에는 조금 더 발전된 초보 동호인의 모습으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감사해요.
네, 네, 조금만 하시면 제가 볼 땐 지금 기초가 너무 좋으시기 때문에 네, 조금만 하시면 조금만 바꾸면 되거든요.
<laughs> 네. 아, 정말요? 네. 네.
조금만 바꾸면 훨씬 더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